집에 가져가도 될 만한 것 같습니다. 추상화가가 그린 코끼리 같습니다. 예, 코끼리 한 마리가 있는 듯한 느낌. 아주 좋은 평원석, 오석의 문양이 너무 잘 나왔습니다. 와, 화가가 꼭 그린 것 같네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브 오일석의 일석오조 TV 오일석 여러분에게 인사드립니다. 저는 밴쿠버 근교 칠리왁에 소재한 칠리왁 베드 리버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좋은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칠리왁 베드 리버 상류에서 상당히 좋은 수석들을 발견해서 오늘은 베드 리버에 다시 나왔는데요. 많은 분들이 수석에 대한 콘텐츠에 관심이 많은 것 같아서 베드 리버 중류에 왔습니다. 오늘 요 앞에 강물이 흐르는데요. 요 강물을 건너서 저 수석밭에 과연 어떤 수석이 있는지 오늘 여러분과 함께하는 좋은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조금 전에 제가 저 멀리 사람들 보이죠? 강 건너편 저 지점에서 출발해서 여기 수석밭까지 긴 장화를 신고 이곳에 왔습니다. 거의 가슴 위에까지 오는 긴 장화는 보통 제가 연어 낚시할 때 사용하는 장화인데요. 오늘 이 장화를 신고 강을 건너와서 드디어 수석밭에 도착했는데요. 어떤 수석이 기다리고 있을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하얀 돌이 아니고요. 약간 짙은 색깔의 짐승 두 마리가 있는 듯한 문양석이 있네요. 어미와 새끼로 봐도 될 것 같고요. 이쁘게 나왔습니다. 한번 물에 한번 씻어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물가에서 씻어서 놨는데요. 동물 두 마리가 앉아 있는 듯한 그런 이쁜 문양석이 나왔습니다. 예. 표면도 그림 도화지처럼 괜찮고 바닥도 괜찮습니다. 구도도 괜찮고요. 예, 음각화로 봐도 되겠는데요. 밑에 바위가 있고 위에 동물 한 마리가 뛰어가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마치 조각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예, 여기도 문양석이 아주 이쁘게 나왔습니다. 가을 느낌이 드는 추상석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옆에도 또 문양석 비슷한 거 하나 있네요. 문양석이 상당히 많이 보입니다. 예, 또 한참 하다 보니까 석회석이긴 하지만 예수님의 십자가 상이 하나 나오네요. 예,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십자가 나왔습니다. 한참 가다 보니 또 특이한 문양석, 이것도 조각이 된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예, 부조상처럼. 예. 가끔 햇돌이라 그래서 태양석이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 하얀 바탕에 해가 이렇게 있는데 이거를 물에 씻으면 더 선명하게 보입니다. 한번 물가에 가서 태양석 보이시죠? 예. 태양석, 둥근 해가 떴습니다. 예, 태양석. 예, 정말 좋습니다. 옆에도 아기자기한 문양석이 하나 자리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도 보시면 강아지 한 마리가 상당히, 강아지라기보다는 큰 개로 보시면 제 눈에 그렇게 보입니다. 상당히 검정 바탕에 큰 개가 한 마리 앉아 있네요. 예, 문양석 바탕도 검고 문양 자체가 하얘서 대비가 돼서 너무 좋습니다. 예, 여기도 문양석이 그런대로 괜찮습니다. 밑에 사람이 하나 있는 것 같고요. 뒤쪽에 산이 있고 도사가 돌을 닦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네요. 여기도 문양석이 잘 상상해 보면 무언가 작품이 나올 것 같습니다. 가다 보니까 여기도 멋진 문양석이 나오는데요. 새카만 오석에 주황색 계통의 문양이 박혀있는데 물에 한번 씻어봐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수석을 할 때는 항상 앞면만 보는 것이 아니라 뒤쪽도 이렇게 봐야 되는데, 제가 조금 전에 뒤쪽을 이렇게 켜보니까 와, 이게 산수경석 중에 하나인, 이렇게 보시면 평원석이 나왔습니다. 평원석 보이시죠? 잔잔한 평원에 왼쪽에 산이 있는 평원석이 나왔는데요. 산수경석, 평원석도 되고 또 문양석도 되겠는데 뒤쪽 문양석을 한번 물에 가서 한번 씻어 보겠습니다. 석도 오석에, 새카만 오석에 특별한 이렇게 오렌지색 칼라의 문양이 나와서 여러 각도로 집에 가서 관찰해 보면 이렇게 보면 코끼리 같기도 하네요. 예. 코끼리가 추상적으로 있는 듯한 모습이 나오네요. 아, 상당히 좋은 문양석이고요. 또 이렇게 뒤로 뒤집어 보면은 조금 전에 아까 제가 설명드렸듯이 평원석도 되겠습니다. 평원석도 되고요. 밑바닥 좋고, 예. 집에 가져가도 될 만한 것 같습니다. 추상화가가 그린 코끼리 같습니다. 예, 코끼리 한 마리가 있는 듯한 느낌. 아주 좋은 평원석, 오석의 문양이 너무 잘 나왔습니다. 와, 화가가 꼭 그린 것 같네요.
와, 이거는 멀리서 보니까 꼭 우리나라 지도를 그려놓은 듯한 느낌이 드네요. 와, 대한민국 지도 가운데 산맥이 보이고 하얀 부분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마치 대한민국 지도 같습니다. 제 눈에는. 예, 가끔 사람들이 숫자석이라 그래서 한자로 1, 2, 3, 4, 5 이렇게 새카만 오석에 문양석을 수집하는데 정말 한자로 일자가 또렷하게 나와 있네요. 제 이름 1, 그 다음에 돌석자 이렇게 하면 제 이름 1 나오게 되죠. 여기는 지금 가장 쉬운 한일자 문양석 보여드렸습니다. 붓글씨로 쓴 것 같네요. 뒤집어서 보니까 붓글씨로 한일자 이렇게 쓴 것 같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새카만 오석에 분홍 색깔 한일자 문자석 보여드렸습니다. 여기도 문양석이 이쁘게 참 잘 나왔습니다. 양쪽에 사람이나 동물 두 사람이 서로 쳐다보는 듯한 그런 문양석 보여드립니다. 오래간만에 여기도 햇돌이 이쁘게 났습니다. 예, 4분의 3 지점에 해가 떠 있죠. 예, 멋진 햇돌 하나 나왔습니다. 예, 여기도 동물 형상의 문양석이 하나 나왔는데 과연 어떤 동물인지 여러분 상상의 날개를 한번 펴보시기 바랍니다. 예, 상당히 밑으로까지 내려왔습니다. 상석으로 그런대로 문양석 한 점 나왔습니다. 여기도 상상을 유발하는 문양석, 예, 그림이 있습니다. 숨은 그림 찾기입니다. 이 문양석도 오른쪽에 보면 토끼가 한 마리 앉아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 문양석이네요. 바탕이 새카맣고 문양이 하얘서 대조가 돼서 너무 좋은 문양석입니다. 예, 이 수석은 도저히 가져갈 수 없는 큰 수석인데요. 마치 화가가 붓을 들어서 도화지에 뭔가를 그려놓은 듯한 난초 같기도 하고요. 원래 사군자를 굉장히 쳐주기도 하는데요. 예, 사군자 중에 난초 같기도 하고 어떤 그림이 있는데 이 수석은 너무 커서 제가 도저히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그대로 놔두고 가겠습니다. 여기도 문양석이 너무 이쁩니다. 산봉우리가 두 개가 있는 쌍봉형의 문양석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바탕이 시커멓기 때문에 오석에 하얀 석영이 박혀서 멋진 쌍봉 문양석 되겠습니다. 상당히 좋은 문양석입니다. 아주 뛰어난 문양석은 아닌데 석질도 그렇게 썩 좋진 않은데 그래도 문양이 박혀 있네요.
예, 가져갈 만한 돌은 아닙니다. 예, 이 문양석도 상당히 좋은 문양석인데요. 사자가 한 마리 이렇게 앉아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사자 눈이 보이고, 예, 앞에 어떤 짐승 한 마리를 사냥하는 듯한 그런 좋은 문양석이 되겠습니다. 이 문양석도 상당히 생각을 하게 하는 문양석입니다. 초가집이 이렇게 있는 듯한 우리 어렸을 때 봤던 초가집 모습입니다. 지붕이 있고 밑에 초가집 본체가 있습니다. 문양석도 상당히 재밌는데요. 두 마리 고양이가 두 마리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두 마리 고양이가 바짝 붙어서 있는 듯한, 또는 강아지 두 마리가 바짝 붙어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네요. 예, 좋은 문양석입니다. 바탕도 검정색이고 문양이 하얀색이라서 대비도 되고 너무 좋습니다. 구도도 잘 갖춰져 있네요. 참 이렇게 다니다 보니까 옆에 또 문양석이, 재밌는 문양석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문양석이 좀 익살스럽게 나오는 게 좋은데요. 왼쪽에 보시면 하얀 것이 어떻게 보면 물개 같기도 하고 그런 느낌이 들고요. 또 이렇게 뒤쪽으로 이렇게 보면은 사람이 이렇게 누워 있는 듯한 그런 느낌도 듭니다. 예, 다양하게 어떤 문양이 나오는지 여러분 상상의 날개를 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도 문양석이 상당히 추상석이 되겠습니다. 어떤 또 그림 찾기가 <laughs> 되겠는데 어떤 모양이 보이시는지요? 예, 문양석 바닥은 도화지처럼 평평하고 색깔도 밑바닥은 짙고 위에는 하얀색이라서 아주 좋은 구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 이제 모든 탐석 일정을 마치고 다시 저 건너온 강을 건너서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 밴쿠버 근교 칠리왁 베드 리버에서 여러분과 함께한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혹시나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God bless you. 안녕, 안녕.